안녕하세요. 부자되는 매직TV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소중한 시간을 내주시고 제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일 새벽 시간입니다. 오늘 나눌 주제는 기획재정부에서 발표한 당면 민생 물가안정 대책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예정인데요. 어, 순서는 최근 물가 동향, 그리고 추진 과제, 이 세 가지가 있죠. 공공부문의 물가 인상 요인 흡수, 두 번째는 유가 상승 부담 경감, 마지막 세 번째는 농축수산물 수급, 가격 변동 적극 대응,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참고도 있죠. 유류세 인하폭 확대 주요 내용, 그리고 경유 유가 연동 보조금 기준 단가 인하가 있습니다. 한번 자세히 알아볼까요? 최근 물가 동향에 대해서 한번 보시면 해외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가 장기화 현상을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공급망 차질 등에 따른 에너지 원자재 가격이 엄청나게 지금 상승하고 있는데 그 영향으로 보시면 사십 년 만에 최고 수준이라고 합니다. 에너지 원자재 가격 상승 등 공급 측 상방 요인을 중심으로 주요국 물가 상승률은 사십 년 만에 최고 수준을 기록 중이라고 합니다. 특히 삼월에 팔 점 오 퍼센트인데요. 정점으로 인플레이션 하강이 피크 아웃이죠. 하강이 예상되던 미국 물가는요, 유가 상승 영향 등으로 오월에 팔 점 육 퍼센트 고점을 갱신하게 되죠. 전 세계적으로 공급, 어, 상승 압력이 지속 심화되면서 엄중한 물가 여건이 장기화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고요. 국내 사정을 한번 보시면 국내 소비자 물가도 대내의 공급 측 상방 압력이 가중되면서요. 오월 물가 얼마 전에 제가 말씀드렸죠. 오 점 사 퍼센트가 나왔고요. 그리고 십사 년 만에 오 퍼센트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유가 및 곡물가 상승 영향에 따라서요. 석유류와 식품 물가가 지속 상승했다고 하고요. 축산물 중심으로 농축수산물도 오름세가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보시면 한국 소비자 물가 추이고요. 미국 소비자 물가 추이인데요. 모두 다 오르고 있죠. 최근 유가, 농축수산물 등 공급 측 물가 상승 압력이 심화되면서요. 소비자 물가가 지속 상승하는 등 물가 여건이 매우 어려운 상황입니다. 감내 여력이 있는 공공부문의 솔선수범과 함께 공급 측 물가 압력의 파급 영향을 조속히 억제하는 등 물가 안정을 위해 총력 대응이 필요하다고 하고요.
추진 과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세 가지 추진 과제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공공부문이 솔선수범해서 원가 상승 요인을 최대한 흡수. 두 번째는 유가 상승에 국내 파급 영향을 최소화하여 고유가 부담 경감. 마지막 세 번째는 농축수산물 수급관리 및 가격 안정화에 총력을 기울인다고 하고요. 첫 번째 이제 공공부문의 물가 인상 요인 흡수입니다. 한번 보면 하반기 중 공공요금 동결 원칙 하에 공공기관의 자체 재정 여력, 경영 효율화 등을 통해 요금 인상 압력을 최대한 흡수한다고 하고요. 도로 통행료, 도로공사죠. 철도요금 코레일, 그리고 우편요금 우정사업본부 우체국이죠. 광역상수도요금 한국수자원공사, 그리고 자동차 검사 수수료, 교통안전공단 등 공공기관인데 동결한다는 그런 내용인 것 같고요. 그리고 글로벌 에너지 가격 급등으로 생산 원가 부담이 가중되고 있는 전기가스 요금, 요즘에 이게 좀 말이 나오죠. 뼈를 깎는 즉 자구 노력 등을 통해 인상을 최소화할 거라고 합니다. 자구 노력을 한번 보면은 경영 효율화, 그리고 연료비 절감, 출자지분 매각, 부동산 매각 등 한전 그룹사 자구 노력과 함께 전력시장 가격 결정 체계 개선을 추진한다고 하고요. 두 번째 이제 발전연료 개별 소비세 감면 부분인데요. 엘엔지 할당 관세 적용 기한을 연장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말이죠. 그리고 발전용 엘엔지 유연, 유연탄 개소세율 한시 인하를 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지방 공공요금이요, 생활물가 인상 요인으로 작용하지 않도록 하반기 동결 기조하에 행안부와 지자체가 최대한 관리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확정본 이외에는 지방 공공요금을 최대한 동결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상하수도요금, 쓰레기봉투료, 시내버스 요금, 택시요금, 전철요금 등이 있죠. 그리고 지자체 현장 점검을 통해서요, 요금 동결 협조를 요청하고 행안부와 광역지자체가 물가 현안 점검회의를 수시 개최해서 동향을 점검한다고 하고요. 지방 물가 안전관리 실적 평가를 통해서 물가 안정 우수 지자체의 인센티브를, 특교세가 백십억 원인데 이 인센티브를 지원해서 적극적인 물가 안정 활동을 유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유가 상승 부담 경감 부분인데요. 유류세 추가 인하 부분입니다. 유류세를 법정 최대 한도로 인하한다고 하네요. 탄력세율 기준 삼십 퍼센트에서 삼십칠 퍼센트로 이렇게 인하한다고 하고요. 역대 최대폭 인하를 통해 유류비를 절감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칠월 일일부터 얼마 안 남았죠? 시행한다고 하네요.
이 부분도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산업부를 중심으로 정유 주유업계와 긴밀히 협의해서 유류세 인하분이 조속히 가격에 반영될 수 있도록 조치한다고 하고요. 그리고 경유 유가 연동 보조금 확대 부분인데요. 경유가 상승, 경유가에 이제 요즘에 경유가 휘발유를 앞지르는 그런 주유소도 생겨나고 있습니다. 엄청나죠? 해당, 그래서 경유가 상승에 따른 운송, 물류업계 부담 경감을 위해서요. 유가 연동 보조금 지급을 구월까지 한시 확대한다고 하네요. 칠월 일일부터 시행한다고 하고요. 지급 기준 가격을 리터당 천칠백오십 원에서 천칠백 원으로 오십 원 인하한다는 소식입니다. 어, 내용 보시면 경유가가 기준 가격을 초과할 경우는요, 초과분의 오십 퍼센트를 정부가 지원한다고 하네요. 그래서 경유 가격이 만약에 이천오십 원인 경우는 보조금이 기존 리터당 백오십 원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어, 백오십 원에서 백칠십오 원이죠. 이렇게 확대한다고 하네요. 대상 보면 화물 사십사만 대, 버스 이만 대, 연안 화물선 일 점 삼천 대 등 기존 경유 유가 연동 보조금 수급 대상이라고 하고요. 한도는 업계 등이 실제 부담하는 유류세분, 어, 백팔십삼 점 이십일 원 리터당이죠. 만큼을 최대 지원 한도로 설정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정유업계 시장 점검 부분인데요. 산업부 그리고 공정위 등 합동 점검반을 구성해서요. 정유업계 담합 등 불공정 행위 여부에 대해서 점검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국내선 항공, 항공료죠. 할당 관세 부분인데요. 유가 인상에 따른 항공료 인상 압력을 완화하기 위해서 국내선 항공료의 할당 관세 삼에서 영 퍼센트 적용을 한다고 합니다. 팔월부터 십이월까지요. 그리고 대중교통비 부담 완화 부분인데요. 고유가에 따른 서민 부담 경감과 대중교통 이용 촉진을 위해서요. 소득 공제율을 상향 및 알뜰교통카드 활성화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하반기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까지 대중교통 신용카드의 사용분 소득공제율을 대폭 상향한다고 하네요. 사십 퍼센트 기존에서 팔십 퍼센트로 조세특례제한법 개정사항이고요. 내용 보면 총급여의 이십오 퍼센트 초과 신용카드 등 사용 금액에 대해서요. 급여 수준별 한도 외에 추가로 대중교통 사용분의 팔십 퍼센트를 백만 원 한도 내에 소득공제한다고 하고요. 범위는 현행 대중교통 육성 및 이용 촉진에 관한 법률이 있는데요. 이 법률에 해당하는 대중교통 수단인 시내, 시외버스, 지하철, 기차 등이라고 합니다. 예시를 들고 있는데요. 총급여의 이십오 퍼센트 초과, 신용카드 등 사용 금액 중 대중교통의 상반기, 하반기 각 팔십만 원을 지출한다고 하면요. 대중교통 소득공제액은 육십사만 원에서 구십육만 원으로 이렇게 상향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행, 자전거 이동에 비례한 마일리지 지원으로 교육비를 최대 삼십 퍼센트나 절감하는 알뜰교통카드 이용자 수 확대를 추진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농축수산물 및 식품, 수급가격 변동 적극 대응인데요. 우선 농산물 보시면 주요 가격 불안 품목에 대해서는요, 긴급 수입, 그리고 비축 물량 방출 등을 통해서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수급 안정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가격이 불안정한 감자, 양파, 마늘 등 어, 제가 좋아하는 부분인데요. 좋아하는 식품이고요. 그리고 비-, 해당 이제 불안정합니다. 요즘에 비축 물량 방출을 유월에서 칠월로 해서 시장 공급을 확대한다고 하네요. 양파, 이렇게 감자에 대한 부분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감자 등 부족한 농산물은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를 통해 긴급 수입을 검토한다고 하고요. 단기간 내 수입 및 재배 면적을 늘리기 위해서요, 배추, 무 등에 대해서는 출하 조절 시설, 그리고 채소 가격 안정제를 통한 수급 조절을 병행한다고 합니다. 축산물을 한번 보시면 유통, 가공업계와 협력해서 돼지고기 할당관세 물량을 신속히 수입하고 필요시 할당관세 물량 추가 플러스 오만 톤 증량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대형 유통업계와의 협력을 통해서요, 할당관세 적용 수입 돼지고기 할인 행사를 추진해서 돼지고기 가격의 조속한 안정화를 도모한다고 합니다. 요즘에 돼지고기 가격이 엄청나게 올랐다고 하죠. 얼마 전에 제가 이제 그 우리 아기 이제 돼지고기를 사주려고 정육점에 갔었는데요. 거기에서 이제 정육점 사장님과 얘기를 했었습니다. 얼마 전에도 말씀드렸죠. 요즘에 금돼지라고 돼지고기 가격이 엄청나게, 어, 올랐다고 그런 얘기를 들어서 여러 가지 이제 말씀을 하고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왔는데요. 음, 그 부분이 생각이 나네요. 그리고 보면 유월 중에 오십억 규모의 할인 쿠폰 사업 지원을 통해서요, 농축수산물, 농축산물이죠. 구입에 대한 가격 부담 경감 및 이와 연계한 마트 자체 할인을 유도한다고 하네요. 이 부분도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하게요. 그리고 수산물 보면 명태 가격이 또 많이 올랐죠. 안정을 위한 중소가공 기업 대상으로 원료 구매 자금 융자 추경 이백억 원인데요. 융자 및 수산물 가격 할인 행사를 실시한다고 합니다. 해당 부분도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대중성 어종인데 이분 고등어, 오징어, 명태. 고등어는 특히 저희 아이가 엄청나게 좋아합니다.
오징어는 제가 좋아하고요. 아무튼 이런 대중성 어종 육 종 약 일 점 구만 톤 비축분을 활용한다는 소식인데요. 하여튼 이런 대중성 어종 등 주요 소비 품목은 가격 동향에 대한 모니터링을 강화해서 불안조짐 시 비축 물량 적기 방출을 추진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면세 경유 사용 어업인에게 기준가격 대비 초과분 일부를 유가 연동 보조금으로 한시 지원해서 생산 원가를 경감한다고 합니다. 추경 이백삼십구억 원인 것 같고요. 식품을 한번 보시면 밀가루 가격 안정 지원 사업 추경 오백사십육억 원인데요. 유월 농식품부 제분업체 약정 체결 후 칠월부터 집행을 추진한다고 하네요. 칠월부터 제분업체 출고 가격을 매월 점검해서요. 밀가루 가격 인상을 십 퍼센트 이하로 억제한 업체 대상으로 월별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지원을 한다고 하네요. 참고적으로 보시면 이제 유류세 인하폭 확대 주요 내용에 대해서도 있거든요. 해당 자료는 기획재정부에 어, 가보시면 있습니다. 여기 보면은 제일 차 비상경제장관회의 개최라고 있거든요. 여기에 있으니까요. 해당 별첨으로 있으니까 한번 다운로드 받아보셔서 쭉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여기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이 여기 있죠. 자세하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경유 유가 연동 보조금 기준 단가 인하에 대해서도 이렇게 나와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아무튼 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이렇게 저와 함께 당면 민생 물가 안정 대책에 대해서 공부해 보시고 이렇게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내일도 더 좋은 그런 유익한 컨텐츠 고민해서요 가져올 수 있도록 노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믿고 봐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내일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